비주얼 어때요? 괜찮죠? 안녕하세요. 어, 진짜 오랜만이에요. 죄송합니다. 얼마나 여러분들 만나고 싶었는지 알아요? 이제 다시 만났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딴 게 아니고 요즘 배추값 한 통에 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 배추를 먹기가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가지고. 그래서 이 청경채 요거 가지고 겉절이를 해서 먹는다는 그런 생각은 아마 거의 해보신 분들이 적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중국 배추예요. 중국 배추. 그래서 오늘 겉절이, 즉석 겉절이, 익히지 말고 먹는 아주 맛있고 아작아작한 청경채 겉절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청경채 겉절이를 할 건데요. 저 요즘 마트 가보니까 만질 수가 없어요. 얼마나 비싼지. 거기다 입맛도 없어. <laughs> 그래도 그 와중에 얘가 아, 삼천 원 가지고 살 수 있는 건 얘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삼천 원 가지고 이 정도 살 수 있는 양은 얘 청경채 요것뿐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간단하고 빨리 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마늘, 통마늘 조금, 양파, 배는 요만큼. 근데 제가 김치에다가 당근을 잘 안 쓰는데 얘가 너무 시퍼래서 이번에는 겉절이에서 당근을 좀 쓸게요. 그리고 양념으로는 요거는 참치액젓, 멸치액젓, 새우젓, 찹쌀풀, 그리고 청경채가 약간 씁쓸해서 설탕 조금이요. 그리고 겉절이라서 깨. 겉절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잘 절여야 됩니다. 얘도 좀 절여줘야지 그냥 하면요, 잎사귀에서 풋내가 나요. 물 일 리터, 일 킬로그램죠? 물 일 킬로그램에 십 대 일로 합니다. 소금 백 그램, 소금 백 그램, 물 일 킬로그램. 그래서 섞어줍니다. 얘는 소금에다 절구지 않고 소금 물에다 절궈야 됩니다. 그래야 줄기는 아삭하고 잎사귀가 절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금물을 풀어놓고 청경채를 다듬을 건데요. 머리를 이렇게 띄워주시고 잎사귀를 조금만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쌍둥.
이렇게 다듬은 청경채를 소금물 십 대 일의 소금물 탄 데다가 절여줍니다. 한 시간 정도? 자, 제가 봐요. 요거 딱 한 시간 절인 겁니다. 요렇게 절거서 딱 한 시간 지났는데 이렇게 됐어요. 한 시간. 자, 이 청경채가요, 오백 그램입니다. 오백 그램. 그리고 소금물의 비율은 물이 십, 소금이 하나. 그래서 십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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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십 대 일, 십 대 일인데요. 절이는 시간은 꼭 한 시간만 절여주세요. 그래서 한 시간 절여준 게 요 정도인데, 이걸 얼른 씻어서 건져놔서 물을 뺀 다음에 양념을 만들게요. 제가 씻어올게요. 기다리세요. 이게 삼천 원어치인데 딱 한 접시인데 이거 아, 손에 걸리지도 않네. 내가, 내가 태어나서 김치를 제일 조금 하는 것 같아, 이거. 이럴 수가. 응? 그래도 양념은 해야 되니까. 자, 배 사분의 일 쪽도 아니고 팔분의 일 쪽이에요. 배. 배 팔분의 일 쪽. 양파 요만한 거 반통, 반통? 아주 조그만 거 반통. 자, 양파. 그리고 마늘 요만큼. 어, 조금이다. 뭐 요것만 갈지 뭐. 응? 믹서기도. 그리고 참치액젓 좀 넣을게요. 멸치액젓. 아이고, 한 스푼이네요. 새우젓. 큰 반 스푼이네요. 아, 국물 아까워서 집어넣고. 자, 설탕. 반 스푼은 아니고 요만큼, 요만큼만 넣을게요. 자, 요만큼 넣고 풀을 미리 썰었거든요. 풀은 착착 양념 앵기라고 요만큼. 자, 양념은 다 갈아서 준비했습니다. 청경채가 너무 시퍼래서 좀 약간 도톰도톰하게 썰을게요.
또 아삭아삭 씹히라고 양파도 조금 여기다 쪽파를 좀 넣어야 되는데요. 쪽파값이 너무 비싸서 안 샀어요. 그러네 진짜. 쪽파값이 너무 비싸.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여기다가 고춧가루 좀 넣으면 됩니다. 이제 고춧가루 반 스푼, 두 스푼, 반 스푼만 더. 이렇게 깨. 자, 간 한번 볼게요. 음, 맛있어요. 진짜 이렇게 조금 해본 처음이네. 어머나, 근데 맛있게 생겼다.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는 게 겉절이는 안 좋아요. 색깔 나게끔 이렇게 딱 집어넣으시면 되고. 다 됐어요. 자, 음, 간이 어쩜 이렇게 딱 맞지? 미쳤나. 음. 아이고, 딱 좋네. 좋네. 비주얼 어때요? 괜찮죠?